오늘의 구약성경 말씀 출애굽기 12장 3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어라. 이달 여름날 각 가문의 어린 양 한 마리씩, 곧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여라. 한 가족의 식구 수가 너무 적어서 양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가까운 이웃에서 그만큼 사람을 더 불러다가 함께 먹도록 하여라. 아멘. 10월의 첫 주일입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지진 때문에 풀리지 않는 경제 상황 때문에, 또한 말도 안 되는 억지로 점철된 정치 때문에, 그리고 사드 때문에 온 나라가 부글부글 시끌시끌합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중심을 잡고 평안하게 가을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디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아시죠? 링컨 대통령이 어느 날 아침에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이 두 형제가 따라오면서 대통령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반갑게 인사를 받은 대통령은 주머니에서 호두 5알을 꺼내서 한 아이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너희 형제구나, 둘이 나누어 먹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침 그 호두를 받은 아이는 동생이었는데, 호두를 받아든 동생은 형에게 2개를 주고 자기는 3개를 가졌습니다. 이것을 보고 형이 말했습니다. 야, 내가 형인데 너는 왜 3개를 가지고 나는 왜 2개밖에 안 줘? 그러자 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대통령님한테서 직접 받았으니까 내가 3개 가지는 게 당연하지. 2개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해 하면서 버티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대통령은 빙그레 웃었습니다. 뒤따라온 비서실장이 물었습니다. 아니, 아이들이 왜 저렇게 다투고 있죠? 그랬더니 대통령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세계 문제로 싸운다네. 아니, 세계 문제라뇨?
이 사람아, 세계 문제를 모른단 말인가? 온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바로 이 세계 때문에 벌어지고 있지 않은가? 나는 세 개, 너는 두 개 하고 말이야. 모두들 공평하게 가지면 되는데 무슨 조건을 붙여서라도 세 개가 자기 몫이라고 주장하니까 세상이 어려운 것이 아니겠는가. 그제야 비서실장이 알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일화에서 보듯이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가지려고 하는 것, 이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어른이나 아이나 똑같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어떤 차가 앞에 갑자기 끼어들면 화가 나지요. 욕이 튀어나옵니다. 물론 사고가 날까봐 그러기도 하겠지만, 저 사람이 내 시간을 빼앗아갔다. 저 차가 없었으면 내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 시간이 빼앗겼다 하는 피해의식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일상에서 돈 몇백 원, 몇천 원 손해보는 것에도 대단히 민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가를 경영하는 사람들이 수백억 원, 수천억 원을 날려버리거나 불공정하게 사용하는 것에는 매우 둔감합니다. 내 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어느 국회의원이 밝혀낸 자료를 보니까 지난 정권에서 4대강 사업을 한다면서 쓴 돈이 우리가 흔히 22조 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22조가 아니라 32조 원 가량이랍니다. 32조, 감이 잘 안 잡히죠. 우리나라 국민 5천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 다 큰 사람이 3천만 명쯤 된다고 할 때에 성인 1인당 100만 원 꼴입니다. 이렇게 큰 돈을 강바닥에다가 퍼부어 버리고 정작 강은 죽어버렸습니다. 우리 구미 지역에도 낙동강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면 알 겁니다. 얼마나 물이 썩어 있는지. 19세기 중엽에 프랑스의 어떤 신부님이 성당에서 이런 내용의 설교를 했습니다. 성당에서는 강론이라고 하죠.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이렇게 설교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프랑스에는 대문과 창문을 합쳐서 문이 3개밖에 없는 농가가 132만 호입니다.
문이 세 개라니까 집에 들어오는 대문이 하나가 있을 테고, 집 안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 하나 있을 테고, 집 안에는 창문이 하나밖에 없다 하는 거겠죠. 그리고 대문과 창문을 합쳐서 두 개밖에 없는 집이 131만 7천 호입니다. 또한 대문밖에 없는 오막살이가 34만 6천 호나 됩니다. 이것은 대문세와 창문세를 징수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늙은 부인들이, 어린아이들이 그런 환경에서 사니까 온갖 질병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 어떻게 이토록 비극적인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공기를 공평하게 공짜로 거저 나누어 주셨는데 나라에서는 그것을 돈을 받고 국민에게 팔고 있습니다. 어떤 마을에서는 손수레조차 없어서 농부들이 직접 등에 거름을 지고 일을 합니다. 그들은 초가 없어서 관솔이나 송진의 새끼를 적셔서 태웁니다. 산간 지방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반년치 분량의 빵을 한꺼번에 만들어서 마치 말린 쇠똥처럼 보관합니다. 그래서 겨울이 오면 그것을 도끼로 쪼개어서 먹을 수 있도록 물에 불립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들에게 사랑과 동정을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주위에는 가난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프랑스 잘 살죠. 그러나 불과 한 150년 전에 이 나라 모양이 이랬습니다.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신부님은 장발장에게 은촛대를 거저 주었던 바로 그 신부님입니다. 창문세, 대문세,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창문이 몇 개냐, 출입문이 몇 개냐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이게 원래 취지는 집의 크기에 따라서 큰 집에 사는 사람은 세금을 많이 내고 작은 집에 사는 사람은 세금을 적게 내게 하자 하는 그런 취지였겠죠. 지금 생각하면 참 어처구니 없는 짓이지만 당시 프랑스 정치인들은 그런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아까도 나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공기를 마음껏 거저 마시도록 그렇게 창조를 해주셨는데 문이 없으니까, 창문이 없으니까 창문에 따라서 돈을 내야 되니까 공기를 돈 주고 사 먹는 것 아니냐 하는 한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여러분은 자동차세를 얼마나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세를 매기는 기준이 배기량인데요. 그런데 이게요, 1억 원짜리 고급 외제차보다 한 5년 10년 이상 써서 중고가격 200만 원, 300만 원밖에 안 되는 구형 자동차가 세금이 훨씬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30평짜리 아파트 재산세보다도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서 프랑스에서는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프랑스 혁명이라고 흔히 그러죠. 나라가 뒤집혔습니다. 그 이후에 프랑스는 지금까지 민주주의를 발전시켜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진국이라고 해서 부정부패가 왜 없겠습니까? 모순이 왜 없겠습니까? 많죠. 아직까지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식에 있어서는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이 집사님께서 갑자기 병원에 입원을 하셨죠. 벌써 2달 반이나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신데 그 일 때문에 집사님까지 일손을 놓고 간호에 매달려 있습니다. 물론 다니던 회사도 못 다니게 됐죠. 이런 사정을 생각하면 저까지 숨이 콱 막힙니다. 사람이 살다가 사고 날 수도 있죠. 병이 날 수도 있죠. 그게 당연한 법인데 그런 일을 당하면 돈이나 좀 모아둔 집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겠지만 평소에 보험이라도 빵빵하게 들어놓고 사는 사람들은 뭐 그런대로 괜찮겠지만 생활 형편이 넉넉지 않은 국민들은 대책이 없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한 2달, 3달 그렇게 있으면 그 병원비 어떻게 감당합니까? 물론 사보험이 있으면 다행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간호하느라고 직장생활 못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래서 국민의 기본 생활을 보장해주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한 식구라면 그렇지 않습니까? 한 가족이 한 집에 살면서 가족 중에 누군가 하나 병원에 입원을 했다. 그러면 너는 병원에 입원해서 돈 못 버니까 밥 먹지 마. 그럽니까? 아니죠. 나머지 사람들이 병원비도 부담하고 나머지 사람들이 생활비도 부담하고 그렇게 가는 게 식구 아닙니까? 그게 가족 아닙니까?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생활소득 또는 기본소득이라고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여기저기서 논의는, 우리나라에서도 논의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실현은 멀기만 합니다.
최근에 유럽에서는 이런 논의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작년에 스위스에서 국민투표가 있었는데 무슨 국민투표냐 하면 스위스 모든 국민들에게 1인당 월 300만 원을 지급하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국민투표에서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우리 같으면은 얼씨구나 하고 찬성해서 통과됐겠죠. 그러나 국민투표에서 부결됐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도 근소한 차이로 부결된 게 아니라 국민 77%가 반대했습니다. 이걸 두고 이른바 보수주의라고 하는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봐, 선진국에서도 그런 거는 안 하잖아. 그러나 이 말은 오해에서 나온 말입니다. 스위스라고 하는 나라는요, 이처럼 정해진 기본소득 제도를 도입하지 않더라도 지금도 충분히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은데 뭐하러 그렇게 정해놓고 하려고 그러느냐 해서 부결된 거죠. 그 사람들 참 재밌습니다. 최근에는 연금을 좀 올려받게 하자 하는 내용을 가지고 국민투표를 했는데 또 부결됐습니다. 아니, 지금으로도 충분해. 더 안 해도 돼. 그런 얘기죠. 참 부러운 나라입니다. 충분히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안 된 것이지 그 취지가 나빠서 부결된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여러분 가정에서는 지난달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지난 여름 참 더웠죠. 그래서 에어컨을 아마 많이들 썼을 것 같은데 에어컨 좀 돌렸다 하는 집 얘기를 들어보면 전기요금이 20만 원, 30만 원, 어떤 집에는 50만 원 가까이까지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요, 한국전력, 전기 공급해주는 회사 아닙니까? 한국전력 임직원들이 성과급을 1인당 2천만 원씩 받는다고 합니다. 그 뉴스 밑에 댓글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서민들한테는 요금 폭탄을 안겨두고 자기들은 성과급을 그것도 200만 원도 아니고 2천만 원씩이나 받아가 하면서 난리가 났는데 기자들이 좀 오바도 좀 있는 거죠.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생돈 2천만 원을 한꺼번에 없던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연봉 가운데에서 뭐 이런저런 항목 가운데 성과급 명목으로 분류된 게 그 정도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노동자들이 보수를 많이 받는 거 좋지요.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일부 국한된 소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국민에게 공평하게 돌아가도록 제도를 잘 만들면 좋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왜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앞으로 언제 뭘 먹게 될지 모르니까 그 전날 밤 든든하게 배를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온 백성으로 하여금 든든하게 배를 채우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명령하신 것이 한 집에 한 마리씩, 양을 잡아서 배를 채우는데 한 집에 한 마리씩 잡아라, 그겁니다. 많이도 말고 적게도 말고 한 집에 한 마리씩. 그런데 식구수가 적은 집은 양 한 마리 꽤 많잖아요. 그거 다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식구수가 적은 집은 경상도 말로 이웃집과 어불러서 함께 모아서 배불리 먹도록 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빠지지 않도록 공평하게 먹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공평하게 누구든지 배불리 먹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여러분이 깨어있는 시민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에 하나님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도록 힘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